안녕하십니까. 이구스 readycable readychain 프로덕트 매니저 민성호입니다. 오늘은 이구스만의 고객 맞춤 서비스 readycable을 소개합니다. 설비 조립의 마지막 단계 케이블 결선. 이 작은 작업 하나가 왜 전체 프로젝트 일정을 늦출까요? 복잡한 케이블 가공, 반복되는 테스트, 그리고 예기치 못한 현장 오류까지. 이제 이런 문제들 모두 이구스의 readycable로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이구스 readycable은 검증된 케이블과 커넥터를 미리 조립해 설치만 하면 바로 사용할 수 있는 완제품 형태로 제공됩니다. 복잡한 작업 없이 최소의 시간으로 최대의 신뢰성을 누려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저희 이구스 readycable이 왜 많은 현장에서 선택되고 있을까요? 바로 이 네 가지 때문입니다. 첫째, Siemens, SEW, Fanuc, 미쯔비시 등 사십 개 드라이브 제조사와 완벽하게 호환됩니다. 둘째, 이구스 케이블은 반복적인 움직임에 최적화된 에너지 체인 전용 제품으로 천만 회 이상의 테스트를 통과한 뛰어난 내구성을 자랑합니다. 또한 최대 일곱 가지 재질로 다양한 산업 환경에 맞는 맞춤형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셋째, 출고되는 모든 케이블은 전기적 품질 테스트를 백 퍼센트 완료한 제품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작은 오류까지 미리 잡아내 현장에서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구스 readycable은 표준 제품이라면 주문 후 이십사 시간 이내 출하가 가능합니다. 빠른 납기 덕분에 전 세계 수많은 제조사들이 이미 이구스 readycable을 선택하고 있습니다. 자동화부터 반도체, 물류 로봇까지 다양한 산업 현장에서 널리 사용되고 있습니다. 또한 온라인에서도 빠르고 쉽게 readycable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igusmall에서는 제품 검색부터 사양 확인, 가격 비교, 그리고 기술 자료 열람까지 한눈에 확인 가능합니다. 필요한 사양을 선택하고 클릭 몇 번이면 견적 요청부터 주문까지 바로 완료됩니다. 복잡한 주문 과정 없이 igusmall에서 필요한 readycable을 간편하게 찾고 바로 주문해보세요. 설비 조립의 마지막 퍼즐, 아직도 현장에서 직접 가공하고 계신가요? 이제는 그럴 필요 없습니다. 이구스 readycable이라면 복잡한 테스트도 번거로운 수작업도 없이 바로 연결이 가능합니다. 이상 이구스 readycable readychain 프로덕트 매니저 민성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